안녕하세요. 조군의 낭만공장 조군입니다. 제가 카페 하나 개설했으니 오셔가지고 가입해주시고 견적표 이런 것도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청하시기 전에요, 견적표 먼저 확인하고 요청을 해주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지막 분이시네요. 자, 뽐나라님이에요. 가성비 좋은 컴퓨터 부탁드려요. 케이스만 빼고, 케이스를 빼고요? 케이스 빼고? 자, 본체만 170만원 선, 윈도우 미포함, 모니터 30에서 40만원 선, 그리고 27인치 이상 디자인 업무 위주와 포토샵, 인디자인, 파일 큰 것들 위주로 함. 작업용 컴퓨터다 라고 하시는 거죠, 지금. 작업용은 뭐라 그랬어요? 작업용은 ryzen이다. 작업용은 ryzen이에요. 작업용은 ryzen으로 가시면 되고요. 잠깐 봅시다. ryzen 나와서 한번 써보고도 싶고 컴퓨터 한 대가 필요하기도 해서 견적 요청 드립니다. 그래픽카드는 오버워치 롤만 돌아가면 상관없고요. 2D 작업 하시는구나. 2D 작업. 2D 작업 하시는 것도 기본적으로 60은 가셔야 돼요. 다중 작업하다 보니 진짜 펑펑 돌아갔으면 합니다. 그러려면요 SSD가 좋아야 돼요. 그래 써놨네. 알고 계시네요. SSD 좋은 걸로 해서 부팅 속도나 작업 속도 빨랐으면 합니다. 이미 알고 계시네. SSD가 있으면은요, 그 속도가 뭐라고 해야 되지? 좀 많이 부스트 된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 저번에 컴퓨터는 검빨인데 이번에는 흰 검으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스는 꼭 이 케이스 나 처음 보는 케이스인데 디자인은 시간이 돈이라서 진짜 빠른 컴퓨터면 좋겠습니다. 모니터는 디자인 업무가 주다 보니 색감 좋은 모니터 부탁드립니다. 항상 수고 많으시고 유튜브 구독 누르고 봅니다. 팬이에요. 모니터는요, LG 거는 너무 파래. 화딱지나게 눈 아플 정도로 파래요. 짜증나고, 삼성전자 거 그나마 좀 괜찮고요. 알파스캔도 좀 괜찮고, 알파스캔은 좀 어두운 감이 좀 있는데 그거는 뭐 거기서 고치면 되는 거니까, 해상도 쪽에서 고치면 되는 거니까 알파도 괜찮고, 그 가격대는 알파가 괜찮고 성능은 삼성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알파로 아마 추천을 해드릴 것 같아요. 자, 일단 이 케이스 구경 갑시다. 이 케이스가 어떤 건지 볼게요. 브라보텍 판매 준비인데?
얘 얼마짜린데요? 팬이 얼마나 들어있는 거고? 후면에 1개의 팬 제공, 전면에 3개의 팬 제공. 상단의 것만 내가 넣으면 된다는 소리네요. 상단에 넣을 수 있는 것만 내가 넣어라 라고 얘기를 하네요. 지금 상단에 2개 있잖아요. 이 상단에 2개를 구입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거 3D로 돌려놨네? 이거 제품 아닌 것 같은데요? 이거 3D 작업해서 해놓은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몇 미리를 넣을 수 있다고요. 3D 작업이네. <laughs> 자, 봅시다. 와, 되게 깔끔하게 생기긴 했는데, 여기 있다. 상단에 120mm 팬 3개 들어간대요. 120mm 팬 3개. 상단에 팬 3개만 팬을 3개만 더 사면 된다 라고 하면 되고, 그래서 얘가 얼만데요? 얘 가격 20 얼만데? 얘 가격이 20 얼만데? 지금 이 가격에 얘를 가겠다고요? 170만원에? 150만원 견적금 맞춰달란 소리네. 150으로 잡을게요. 150으로 잡겠습니다. 150으로 잡을게요. 자, 모니터 포함해서 180, 190, 모니터 포함해서 190 갈게요. 알파스캔 이거 괜찮아요. 제가 쓰고 있는 모니터예요. 이거랑 얘 20월, 가격 보고 깜짝 놀랐네. 가격이 23만원이에요. 알고 계셨어요? 알고 계셨으면 더 무서우신 분이네. 펑펑 돌아가는 컴퓨터 맞춰달라면서 케이스에 20만원씩 때려붓는다. 램을 16기가가 이상을 갈 수 있을 거를 지금 날리시네요. 자, 그래픽카드에서 그래픽카드는요 1060 갈게요.
잠깐만요. 게임할 거 아니죠? 1050 갈게요. 돈이 너무 딸려요 지금. 1050으로 가겠습니다. 그냥 중하옵으로 하세요. 오버워치 롤은 풀이고 1050으로 갈 거고요. 돈 최대한 아낄 거예요. SSD는요 지금 자 봅시다. 하드 원하셨나요? 잠깐만. 20만원, 150, 190, 190, 190이라 생각합시다. 190이라 생각합시다. CPU는요 일단 지금 1800으로 넣어놨어요. 1800X 이거랑 지금 메인보드까지 같이 맞춰서 넣어놓은 상태고, 메모리는 16기가 2400에 DDR4 게일로 해서 화이트하게 지금 화이트 블랙이라고 하셨나요? 흰검. 지금 얘도 보면은 검은색하고 화이트가 살짝 섞여 있어요. 그래서 흰검 얘로 갈게요. 오히려 좀 반전되는 색깔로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어차피 뚜껑 닫고 하면은 안 보여요 잘. 옆에서 보는 거라. 아니면은 아싸리 올화, 예, 그냥 아싸리 all white로 갈게요. 아싸리 화이트로. 그냥 얘도 하얗고 얘도 하얗고 그렇게 갈게요. 잠깐만, 아니야, 얘로 가야 돼. <laughs> 왜 그러냐면 멀티팩에 이 ryzen 쿨러 있잖아요. 이게 검은색의 RGB가 돌아가요. 그래서 검은색 밑에를 가는 게 훨씬 이뻐요. 그리고 파워는 600이면 충분합니다. 뭐 이거 가지고 뭐 고사양을 아무리 돌린다고 하셔도요 600이면 충분하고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삼성전자 960 에보로 넣어드렸어요. 파일 큰 것들 위주로 하고, 그래서 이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960 에보 2280 500기가를 넣었어요. 500기가를 넣었으니까 용량이라든가 이제 속도의 부분에 있어서는 원하시는 만큼의 속도가 나올 거고, 16기가로 해서 그나마 좀 받쳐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ryzen 7이라서 octa-core에 16개의 thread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다중 작업하는데 최적화되어 있는 애라고 보시면 되고요. 27인치 원하셨던 색감 괜찮고 디자인도 이쁜 애로 정해드렸으니까 만족하실 거고요. 이거 원하셨던 케이스는 지금 다나와의 가격이 안 나와요. 얘가 가격이 20얼마니까요. 그 20얼마 기준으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작업 끝내드리고요. 마무리할게요. 제 견적은 저에게는 정답입니다. 거리에 100명이 있으면 100개의 생각과 100개의 세상이 있다 했습니다. 고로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겁니다. 제가 쓴다고 생각하고 견적을 짜드렸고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